안녕하세요, 트레이더 여러분. 암호화폐 투자에 관심은 있지만 가입부터 어렵다고 느끼셨던 분들, 오늘 영상이 딱 여러분을 위한 내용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글로벌 거래소 비트겟 모바일 앱을 통해 계정 생성부터 본격적인 거래를 위한 입금까지 완전 초보자도 따라만 하면 되는 방식으로 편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특히 더보기란의 공식 링크로 가입하면 평생 수수료 할인 혜택까지 적용되니 꼭 확인해 주세요. 그럼 계정 생성부터 시작해 보겠습니다. 영상 더보기란에 있는 비트겟 공식 링크를 클릭해 홈페이지에 접속합니다. 어, 사용할 이메일 어, 또는 휴대전화 번호를 입력하고 어, 영문 대문자, 숫자, 특수문자를 각각 포함한 여덟 자 이상의 비밀번호를 설정해 주세요. 레퍼럴 코드란에 trading 칠이 자동으로 입력되어 있는지 꼭 확인하세요. 이 코드가 있어야 거래 수수료 할인 혜택을 받을 수 있습니다. 약관에 동의한 후 다음을 누르면 보안 인증 절차로 넘어갑니다. 화면에 표시된 퍼즐 아이콘을 순서대로 클릭하여 인증을 완료합니다. 입력한 이메일 또는 번호로 여섯 자리 인증 코드가 전송되며 이 코드를 입력하면 계정 생성이 완료됩니다. 이제 안내에 따라 비트겟 앱을 설치해주세요. 설치가 완료되면 방금 생성한 계정으로 로그인합니다. 이제 KYC 신원 인증을 진행하겠습니다. 화면 중앙에 있는 Verify 버튼을 눌러주세요. 앱 하단 지금 신원 인증하기를 클릭합니다. 어, 국가 선택에서 케이오알을 검색 후 대한민국을 선택합니다. 이제 신분증 촬영을 해야 합니다. 촬영한 신분증 종류를 선택 후 다음을 눌러주세요. 업로드 버튼을 눌러 신분증의 앞면을 촬영하고 업로드 해주세요. 이어서 뒷면도 같은 방식으로 진행합니다. 마지막으로 본인 얼굴 인증을 진행합니다. 모든 촬영이 끝나면 인증심사는 십 분 이내에 완료됩니다. 비트겟 계정을 안전하게 보호하려면 이 단계 보안 설정은 필수입니다. 가장 많이 사용되는 방식인 구글 OTP 앱 설정으로 진행하겠습니다. 홈 화면 왼쪽 상단 내 정보 아이콘을 클릭합니다. 상단 프로필을 클릭해주세요. 메뉴에서 시큐리티를 클릭합니다. 보안 설정 페이지에서 구글 OTP 앱 설정을 선택해주세요. 화면에 표시되는 큐알코드와 열여섯 자리 설정 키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 설정 키를 복사해주세요. 앱을 종료하지 않고 플레이스토어나 앱스토어에서 구글 OTP 앱을 설치해주세요. 설치된 앱을 실행해 화면 아래 플러스 버튼을 눌러 설정 키 입력을 선택합니다. 계정 이름은 자유롭게 작성하시고 내 키에는 비트겟에서 복사한 설정 키를 붙여넣고 추가를 합니다. 그럼 OTP 앱에 새로운 여섯 자리 숫자 코드가 삼십 초마다 생성됩니다. 이 숫자를 비트겟 앱으로 돌아와 입력란에 정확히 입력합니다. 마지막으로 등록된 이메일로 전송된 인증 코드를 입력하면 이 단계 보안 설정이 완료됩니다.
다음은 비트겟 입금 방법입니다. 비트겟은 해외 거래소라 국내 거래소에서 코인을 매수해 전송하는 방식으로 입금해야 합니다. 먼저 전송할 코인을 매수해주세요. 어, 전 업비트에서 테더를 전송해 보겠습니다. 코인을 매수했다면 앱 하단 입출금을 클릭합니다. 방금 매수한 테더를 클릭 후 출금을 눌러주세요. 출금 네트워크는 수수료가 저렴한 트론을 선택합니다. 입금할 수량을 선택 후 확인을 누르면 주소 입력창이 나타납니다. 이제 비트겟으로 돌아가 입금 주소를 가져오겠습니다. 비트겟 하단 에셋을 클릭합니다. 상단 메뉴 중 스팟을 클릭해주세요. 입금, deposit 버튼을 클릭합니다. 검색창에 입금받을 코인인 유에스디티 테더를 검색합니다. 네트워크는 업비트와 동일한 티알씨 이십 트론을 선택해주세요. 큐알코드와 입금 주소가 생성됐다면 주소를 복사해서 다시 업비트로 돌아갑니다. 주소 입력창에 방금 복사한 주소를 붙여넣고 출금 신청을 클릭합니다. 마지막 이 채널 인증만 완료하면 약 삼 분 이내로 코인이 입금됩니다. 지금까지 비트겟 모바일 가입과 입금 방법을 안내해드렸습니다. 오늘 안내드린 절차대로 따라오셨다면 이제 여러분도 비트겟에서 안전한 거래를 시작할 수 있는 완벽한 환경을 갖추신 겁니다. 아직 가입을 안 하셨다면 영상 아래 공식 링크를 통해 할인 혜택과 함께 시작해보세요. 그럼 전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